안녕하세요.
안녕.
따샤예요.
에린이에요. <laughs> 언니의 파우치를 한번 털어보기로 했습니다.
네, 오늘은 저의 파우치를 한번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사실 제 채널에서도 한 번도 안 한 거예요.
보여주세요. 그니까 최초.
응. 요청은 있었으나 귀찮아서 안 했다는.
음, 정말 영광입니다. <laughs> 와, 대박.
<laughs> 여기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대박이죠? 확실히 코덕은 틀려.
그쵸.
한번 열어주시겠어요?
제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laughs> 너무 더럽네.
음, 깨끗한 거예요, 언니.
우선은, 네.
음, 하나하나 소개를 시켜주세요.
우선은, 네. 우선 저는 립 제품을 좀 많이 갖고 다녀요. 왜냐면은 이렇게 수정을 잘 안 하는 편이긴 한데 좀 그래도 수정 많이 하는 게 립이거든요.
음, 음.
그래가지고, 응.
오늘은 안, 아, 오늘, 아, 아직은 no makeup, no makeup.
아, 오늘 no 메이크업? 어, no 메이크업. 그리고 이거는 이제 알콜솜.
음,
응, 알콜솜.
음. 언니 이렇게 수시로 닦는 거?
알콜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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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그리고 아마 아시는 분들도 아시겠지만, 그쵸.
그, 음, 그 유명한,
제가 제일 좋아하는 크림 치크.
어, 톰포드 거였나?
아니, 아니. 에스티 로더.
에스티 로더? 이거 에스티 로더 거야?
응, 에스티 로더. 응.
아, 어.
빅토리 백, 빅토리아 베컴이랑 콜라보 해가지고, 응.
나는 여태까지 이게 그건 줄 알았어.
톰포드? 아, 진짜요?
톰포드 건 줄 알았어. 응.
이거 완전 예뻐요.
한번 색깔을 보여주시겠어요?
색깔을, 응, 크림 치크.
응. 크림 치크. 어.
이거 되게 예뻐요.
어, 딱 좋아하는 스타일 언니.
응. 응, 응, 응.
브라운 브라운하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블러셔입니다.
응. 아, 진짜 예쁘다 언니.
이탈리아 여행 갈 때에도 챙겼어요. 뭐 그때 많이 챙기긴 했지만.
음. 응. 케이스가 진짜 예쁘다 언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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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케이스 너무 예쁘고요.
뭐 이런 거.
톰포, 톰포드?
이거 톰포드. 응.
음.
이거는 마스카라, 아, 마스카라가 아니고 브로우젤. 응, 응, 응.
아, 언니 맨날 쓰는 거예요?
응, 응, 응. 맨날은 아니지만 가끔, 가끔 쓰고, 그리고 이제 최근에 좀 쓰기 시작한 톰포드 컨실러.
어. 가끔? 응, 아주 예쁘고요. 어, 언니 보여줘 색깔.
응. 색깔?
응. 아, 그렇게 돌려서 쓰는 거?
응, 응, 응.
언니 이거 언니 속 그 면세점 하울에 했었나?
어, 어, 했었어요, 한번. 요런 색인데 사실 그때 사용을 안 해가지고 쓰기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
아, 응. 꾸덕꾸덕해?
예, 예, 예.
어, 좋다.
근데 이거 쓰시는 분들 얘기 들어보면은 되게 좀 좋다고 추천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응. 음, 진짜 꾸덕꾸덕 커버력 짱일 것 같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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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냥 적당히, 응, 나쁘지 않아.
어, 좋다.
Not bad.
응, not bad.
Not bad. 아이브로우.
음.
아이브로우는 이게 잃어버린 줄 알고 지금 얘도 같이 갖고 다니는데 아워글래스랑 톰포드.
아, 이쁘다.
응, 응, 응.
아워글라스.
근데 확실히 톰포드가 더 자연스럽게 잘 그려져요.
응, 응.
응, 응, 응.
어, 언니 맨날 토프 색깔이었나, 그게?
응, 토프, 토프. 응, 공이 번 토프인데 이제 요만큼 남았어요.
응.
요만큼.
어, 진짜.
응.
그러면 나 다음에 사실 거는?
응. 이미 사놨죠?
아, 진짜?
응.
뭐? 어떤 거?
요거 똑같은 거.
아, 또? 어, <laughs> 역시 코덕. <laughs>
요거, 요, 이번에는 그래서, 응, taupe랑 블론드랑 두 가지 사다 놨어요.
응, 잘 그려져. 어. 와, 나도 한번 써봐야겠다.
응, 응, 응.
좀 가격이 셀 것 같아.
응, 너무 비싸.
응, 응. 너무 비싸.
너무너무 비싸. 그리고 이거는 이월 달에 구매한 뷰러, 로라메르시에 뷰러.
응, 응. 잘 찝혀요, 언니?
이거 괜찮아요.
응, 음,
응, 괜찮아. 근데 옛날에 썼었는데 쓰다가 부러져가지고 좀 빈정이 상했는데 다시 샀는데 잘 돼.
응, 응, 응. 잘 찝혀. 음,
이게 좀 갖고 다니기가 일반 뷰러보다 괜찮아서 이렇게 딱 넣어서 들고 다니면 좀 좋은 것 같아요.
작으니까. 음, 딱이다.
응. 이건 이제 제 약. <laughs> 얘는 제가 최애 쿠션.
<laughs> 응. 어.
최애 쿠션. 음, 이거는 색상이 삼십 번, 엔 삼십 번이에요.
삼십 번?
아, 분리분리.
<laughs> 언니, 근데 이거 커버력은 어때요?
<laughs> 음.
별로지?
커버력은 별로예요. 그냥 착착해.
어, 착착해?
아, 촉촉해.
그냥 촉촉하게 해주는, 어, 물광 피부?
응, 응, 응. 그래서 어, 물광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착착해.
응. 착, 이게 케이스가 너무 이쁜 것 같아, 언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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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맨날 갖고 다니는 거.
응. 필수.
그리고 제가 또 르라보 <laughs> 덕후.
아, 이거 르라보요?
응.
와.
르라보 핸드크림.
응. 아, 냄새, 냄새, 냄새 맡아볼래.
냄새가 썩 좋진 않아요. 약간 풀 냄새 같은데, 응.
나,
상탈이랑 좀 달라.
나 이런, 이런 냄새 너무 좋아.
응. 아, 진짜?
어. 왜 좋은데? 약간 약, 약 냄새?
괜찮아? 어, 약간 풀 냄새 막 이런 거.
응. 너 좋은데?
뭔가.
완전 좋은데?
응. 근데 약간 이것도 호불호가 갈릴 만한 향이라서, 어.
응. 이거.
근데 저는 사고 만족했는데, 그리고 얘는 립밤.
르라보. 르라보?
응. 근데 별로예요.
어.
<laughs> 그냥 그래.
별로예요? 냄새는?
냄새는 무향인데, 언니 이거 딱 느껴보면 알걸? 이거는 보습을 잘 해주지 않아. 너무, 너무 라-, 라이트해.
응. 음.
응.
난 좋은데?
좀, <laughs> 좀.
응.
<laughs> 여튼?
응. 난 라이트한 게 좋아. 응.
어.
언니는 묵직한 게 좋지.
약간 립밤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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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그래서, 아, 괜찮아?
완전 좋아. 음.
괜찮아?
완전 좋아. 냄새 무향.
무향. 아예 향 안 나는 거.
응. 응.
그래서 제가 르라보 또 좋아하는 또 덕후다 보니까 핸드크림이랑 요거 립밤.
응. 어, 난 냄새, 이런 냄새 너무 좋아, 나.
음, 괜찮아?
어, 나 너무 좋아.
진짜?
어, 풀냄새. 대박.
<laughs> 그리고 사실 잘 안 갖고 다니긴 해요. <laughs> 무거워가지고.
어, 스댕, 스댕.
어, 수대.
그 유명한 르라보 스댕.
이, 어, 이것 때문에 내가 정말 요거 쬐깐한 거 샀는데, 근데 사실 이거는 로즈 삼십일 향이에요.
응, 응, 음.
예, 예.
이쁘다.
그냥 사실 향이,
응. 한번 뿌려주세요.
응.
나쁘진 않아. 로즈 향 치고 나쁘진 않아.
응,
약간 뭐랄까 완전 전형적인 장미향이 아니고 좀 뭐라고 해야 되니?
응. 어, 이거 너무 좋다, 언니.
하여튼 괜찮아요?
어.
원래는 사...
언니랑 나랑 취향이 너무, 어, 너무 좋아.
진짜? 좋아? 괜찮아?
어떡해. 나 또 사고 싶잖아, 언니.
<laughs> 이번에 쬐깐한 걸로. <laughs> 쬐깐한.
응, 쬐깐한 것도 엄청 비싸.
어, 비싸 비싸. 원래는 이걸 산 이유가 상탈이랑 같이 레이어링해서 뿌리려고 산 건데.
아, 진짜 좋다, 언니. 응, 응. 진짜 좋다, 언니. 이거 언니 냄새 같다. 딱, 어.
아, 진짜?
약간 그 오이소도 언니, 아, 딱 언니 향 뭔지 알겠어.
어, 어, 어. 음,
어, 너무 좋아, 이거. 어떡해.
괜찮나요?
응, 완전 좋아요.
응, 그리고 면, 이거, 이거, 눈썹 칼.
눈썹 칼.
그리고, 응, 그리고 이거는 이제 배, 배터리.
필수. 배터리.
예.
배터리.
배터리. <laughs> 배터리.
<laughs> 응,
그리고 이거는, 이거는 저번에 브리즈번 삼 주 있을 때 엄청 잘 썼어.
응. 어, 어, 예쁘다, 색깔.
이게 약간, 어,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 보려나?
이게 그거야, 언니? 립밤이야? 립밤이 아니라,
약간 촉촉한 타입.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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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나 이거, 어, 이거 이쁘다. 유튜브에서 본 것 같아요.
응, 응, 응.
어,
이게 되게 그냥 생얼에 바르기도 괜찮고 해서 그냥 이렇게 휘뚜루마뚜루 쓰기 괜찮은 거?
응.
<laughs> 어, 휘뚜루마뚜루.
휘뚜루마뚜루.
<laughs> 막 이렇게 쓰기 괜찮은 그런 립이라서 되게 제가 제일 좋아하고, 그 다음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 사실 이거예요.
응, 응. 핫쇼킹.
어, 레드, 뭐지? 레드 쇼킹.
레드 쇼킹.
토니모리 레드 쇼킹.
음,
어, 이거는 그냥, 이거, 이거 필수템이야. 어.
어, 그냥, 그냥 막 바르기.
음, 음, 음.
쌩얼에. 그지?
너무 좋아요. 예.
응,
그리고 어디에 레이어리, 레이어링 해도 예쁘고, 이거 그리고 틴트다, 틴트다 보니까는 잘 안 지워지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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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좋아요.
맞아, 맞아, 맞아.
응, 응.
그럴 때 틴트. 근데 틴트는 언니 여름에 쓰는 게 겨울에 쓰면 좀 약간 추워 보이지?
응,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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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치.
어,
그래서 이제 약간 브라운색이랑 섞어서.
응.
어.
좀 이렇게 안 지워지게.
어, 어, 맞아요, 맞아요.
어, 좋은 것 같아, 틴트.
그리고 이거는 롬앤의 뭐였죠?
애플 브라운이야?
어, 애플 브라운.
어, 너무 이쁘다, 색깔.
응, 이것도 색깔 너무 예뻐요.
응, 한번 보여주세요.
네. 이거 보려나?
응, 보이실 거야.
요런 건데, 어, 딱 내 색깔이야.
딱 따샤 색깔이다, 이거. 어.
약간 오렌지와 브라운의 그런 적절한,
근데 언니 이게 지속력이 그렇게 오래 가진 않는 것 같아.
어, 이게 아무래도 촉촉하다 보니까 막 그렇게 오래 가진 않아요.
그지? 응, 응.
맞아요.
그냥 막 슥슥 바르기에는 좋은데 되게 지속력이 약해.
예, 예, 예. 맞아, 맞아.
근데 색깔 너무 예쁘다.
음, 향도 좋고. 그쵸.
진짜 애플 향, 그지?
음, 음, 음.
먹고 싶은 향.
너무 좋아.
응, 응.
이거 아까 했고, 그리고 이것도 롬앤 딥소울.
어, 언니 그때 택배.
딥소울. 네, 맞아요.
어.
택배샷 했을 때 나왔던 거. 이거는 그냥 약간 뭐라고 해야 돼?
응.
다크한 레드? 와인?
어. 딥한 이쁘다 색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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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또 이것도 다른 색이랑 좀 섞어서 쓰기 괜찮아요.
응.
예.
음.
이렇게.
이게 또 지속력이 더 있어 보여. 이 이거보다.
어, 맞아요, 맞아요. 이거보다.
응.
맞아, 맞아, 맞아. 이게 조금 더 벨벳스러운 느낌이 있어서, 예.
응.
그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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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매트한 매트한 게 더 이렇게 질감이.
그쵸. 응, 응, 응.
어.
요렇게 있습니다.
역시 따샤의 파우치는 그래도 풍성하네요.
끝입니다. 풍성한가요, 여러분? 그리고 이거는 에리 언니가 저한테 선물로 줬어요. 눅스 오일.
이거는 멀티 멀티 오일.
어.
머리에도 발라도 되고 body에다 발라도 되고 뭐 얼굴에다 발라도 되고 손도 건조할 때 그냥 이렇게 쓱쓱 핸드크림 같이 그냥 쓱쓱 바르기 좋아.
몸에도 하고 얼굴에다가도 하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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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멀티템.
이 호주 지금 호주 되게 춥거든요. 완전 필수템.
음.
응.
그리고 언니 머리 파마 머리 어 딱입니다.
응.
이거 완전 강추. 저는 한 두세 병 비웠어요 벌써.
아, 진짜요?
응.
대박. 근데 나 줘도 돼요, 언니? 아, 진짜?
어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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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응. 나는 근데 그렇게 오일을 그렇게 막 좋아하는 편이 아니라서 이거는 잘 썼어.
이, 응. 응, 응, 응. 아, 진짜?
그나마 되게 잘 써가지고 여러 병을 한꺼번에 좋다는 소리 들어가지고 유럽 갔을 때 몽주 약국 갔을 때 그때 확 질렀지.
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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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아, 그치.
어, 완전 좋아.
역시 쇼핑은 몽주에서.
몽주에서.
<laughs> 몽주에서 하는 겁니다, 여러분.
어, 근데 위험합니다.
아, 너무 위험해.
<laughs> 너무 위험해.
그냥 어, 오백 유로 막.
어, 그냥 그냥 똑같아. 비싸.
응.
<laughs> 비싼 거야.
그리고 제가 또 에리님에게 드릴 게 있죠.
응. 아, 언니 뭐예요?
<laughs> 자, 기다려보세요. 아, 어우, 괜찮, 어, 괜찮습니다.
아이고, <laughs> 괜찮으신가요?
자, 별건 아니고요.
가방도 이렇게 너무 센스 있다.
짜자잔.
짜자잔. 어, 그 부드러운 그, 그 따샤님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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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영광입니다.
응. 짜자잔. 제가 제일 좋아하는 화장솜. 네. 이게 이렇게 똑같은 건데 이상하게 사실 이 두꺼운 게 더, 더 부드러운 느낌?
응, 응, 응. 편하지?
응, 언니도 이거 써봤어요?
어, 한 번 써봤어요. 우리 나도 그때 급해가지고 그냥 파리에서 그냥 그냥 드럭스토어에서 그냥 하나 샀는데 너무 부드러운데 언니도 이거를 쓰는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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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응. 응, 응, 응. 이게 너무 좋아.
어.
유럽 가면 이거 무조건 사야 돼요, 여러분.
맞아. 그런 것 같아. 왜냐하면 제가 이거를 사려고 온라인을 다 돌아다녔거든요.
응, 응.
안 팔아.
응, 한국에도 안 팔아.
안 팔아. 응.
내가 수입하고 싶었어, 사실. 그래가지고.
진짜 부드러웠어.
응, 응.
이 게이득.
완전, 응.
게이득 언니 때문에.
완전.
너무 감사합니다, 언니.
아닙니다.
고맙습니다. 음, 너무 좋아.
생얼로.
어, 진짜 저희 오늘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내가 따샤 언니한테 전화해가지고 언니, 언니 빨리 일어나세요.
맞아요.
지금 픽업하러 갈게요. 지금 씻고 나갈게요.
<laughs> 어색해.
<laughs> <laughs> 왜 어색해 언니? 언니 잘하잖아.
나 수줍어.
<laughs> 내가 더 어색해.
왜냐면 나는, 나는 혼자만 떠들어봤지 누구랑 해본 게 없어요.
음.
없어서.
어, 뭐, 나 처음이지.
언니도 그렇죠. 그치.
<laughs> 나 내가 더 어색해요.
응, 어색해.
응.
그치만 어쨌든
네, 아, 따샤의 파우치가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그러면은 나중에 따샤 옷장을 한번 <laughs> 털어볼까요?
응.
<laughs> 여러분 기대해주세요.
<laughs> 기대해주세요.
따샤 옷장 언제 털지? 네.
언젠가?
그럼 안녕.
안녕.
다음, 어, 영상을 기대해주세요.
네. 그러면 여러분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구독!
나 이거 못하겠어.
<laughs> 구독!
구독
<laughs> 좋아요? 저도 눌러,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laughs>
멈추지 마.
멈추지 마.
<laughs> 멈추지 마. 안녕.
안녕. 뿅.
뿅. 언니 꺼봐.
꺼봐.